네, 자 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정의되어 있고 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와 직선 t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지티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이 개수 함수인 지티에 t equal k에서 되겠죠? k에서의 얘는 함수값 그리고 좌극한, 우극한 얘네들을 전부 다 더했을 때 구가 되도록 하는 실수 k가 오직 하나가 돼야 된대요. 아, 그랬을 때 a와 b의 최대값을 구해달라고 했네요. 자, 일단은 당연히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려봐야겠죠. 일단 얘는 완벽하게 결정되어 있으니까 요 놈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살짝 미분해 주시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육으로 묶어주시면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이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그래프를 살짝 그려주시면 삼 차 함수의 그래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조금 더 다시 그릴게요. 이렇게. 그래서 요 극대점의 x좌표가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극소점의 x좌표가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요 함수는 이 삼 차 함수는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 왼쪽에만 그려달라고 했어요. 근데 이라는 건 어때요? 그렇죠. 요 길이가 어때요? 이죠. 그러면 한 칸의 길이가 일이 되겠죠? 삼 차 함수 비율관계. 그럼 요렇게 평행한 접선을 그려주시면 요 교점의 x좌표가 그렇죠. 이가 된다라는 소리죠. 음. 그래서 그래프가 실제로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죠. 이보다 왼쪽이니까. 그리고 지금 심지어 등호까지 있으니까 아, 이에서 함수값 요렇게 가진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함수값 구해볼까요? 이에서 함수값 몇이에요? 이 대입해주시면 십육 빼기 십이 플러스 일이니까 오가 되겠죠? 그래서 이 직선이 y equal 오가 된다라는 거죠. y equal 오. 그 다음에 뭐 극소값도 구해볼까요? 이렇게 일에서의 함수값이니까 일 대입해주시면 이 빼기 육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 직선은 y equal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자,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보다 왼쪽에 있을 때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그게 지금 문제죠. 이보다 왼, 아, 오른쪽이죠? 이보다 오른쪽에 있을 때는 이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자, 요 이 차 함수는 어때요? 원래 x절편이 이와 b였는데 그 함수를 y축으로 구만큼 평행 이동시켰죠. 그래서 이 구라는 상수함수도 이렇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 equal 구가 있겠고 이 y equal 구라는 상수함수와 교점이 어딘 거예요? 이와 b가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중요한 건 b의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뭐 요렇게 그려질 수도 있고 요렇게 그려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분류를 해봐야 될 텐데 어, 일단은 여기에 지금 함수값이 없으니까 요렇게 구멍을 뚫어야 될 테고, 첫 번째로 b가 이보다 작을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사실 뭐 a, b가 자연수다라고 했으니까 b가 일일 때가 되겠죠. 음. 그럼 어때요? 그래프가 여기와 여기를 교점으로 갖는 거니까 이렇게 지나가겠죠. 근데 이보다 오른쪽만 그려달라고 했으니까 그래프가 대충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지겠죠. 음.
근데 우리가 지금 궁금한 게 이 에프엑스와 t와의 교점의 개수가 지금 궁금한 거잖아요. 그 교점의 개수들의 합이 구가 돼야 된다라는 거니까 어, b가 일이든 이든 교점의 개수는 변하지 않겠죠. 뭔 소리냐면 b가 일일 때, 즉 이보다 왼쪽에 있을 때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반대로 b가 이일 때는요. 정확하게 이일 때는요. 이에서 이렇게 접하는 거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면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근데 y equal t라는 상수함수와 교점의 개수를 셀 때는 그렇죠. 똑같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분류를 할 때 우리가 b가 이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렇게 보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겠죠? 자, 그러면 하나만 보면 되는 거니까 요때 우리가 어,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도록 하는 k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예요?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고 전체적으로. 그럼 t가 도대체 어디 있어야 될까요? t라는 거는 이렇게 상수함수가 되겠죠. y equal t. 이 gt라는 함수를 한번 생각을 해볼 텐데 t가 마이너스 삼보다 밑에 있을 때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교점이 계속 하나가 되겠죠? 왜냐? 삼차 함수가 이렇게 내려올 테니까. 그래서 교점의 개수는 하나가 됩니다. 그러다가 교점의 개수가 하나가 되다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삼이 되는 순간 어때요? 하나에서 두 개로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지티라는 함수의 불연속 지점이 된다라는 거죠. 어디가? t equal 마이너스 삼에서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보다 조금 커지면요. 두 개에서 세 개로 바뀌죠, 교점이. 그러다가 다시 오까지 가면은 두 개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오라는 지점도 불연속 지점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러다가 오부터 구까지는 교점이 빵개가 되다가 그 다음에 구가 됐을 때도 없다가 계속 어때요? 그 다음엔 영원히 한 개가 되겠죠. 아, 요런 형태인데 일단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t가 만약에 마이너스 삼일 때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t가 만약에 이렇게 마이너스 삼에 있다라고 한다면 이 값 자체가 어떻게 될지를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어때요? 즉 k가 마이너스 삼에 있을 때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삼일 때의 함수값은요. 그때의 교점인 거니까 하나, 두 개가 되죠. 그래서 함수값은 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좌극한값은요. 이 마이너스 삼보다 살짝 작을 때에서의 그렇죠. 함수값인 거니까. 그러니까 함수값이라기보다는 교점의 개수인 거죠. 한 개가 되겠죠. 그래서 좌극한값은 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삼보다 살짝 클 때 이때는 어때요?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그래서 우극한값은 삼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 얘네들을 더해서 구가 되도록 만들어 달라라는 거죠. 탈락이죠. 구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t가 도대체 어디 있어야 될까요?
한번 오 해볼까요? 오도? 딱 오일 때 있을 때는 요거 바로 해볼게요. 함수값은요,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좌극한 값은요, 살짝 작을 때, 이때는 어때요? 하나, 둘, 세 개니까 교점이 세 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보다 살짝 클 때는요, 교점이 빵 개네요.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구가 안 되죠. 다섯 개니까. 아, 그러면 이렇게 생길 때는 아무리 얘네들을 더해서 구가 될 수가 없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일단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이 b라는 값은 못해도 이보다는 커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겠죠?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 요거보다 오른쪽에 하나의 실근이 더 생기겠죠? 요렇게 그래프가 생긴다라는 거죠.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래서 요 교점이 바로 b가 된다라는 거죠. 왜? b가 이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뭐 삼부터 시작하겠죠. 자연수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생기면은 우리가 하나 더 생각을 해봐야겠죠. 뭐예요, 바로? 그렇죠. 이 이차 함수의 극소값이 바로 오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삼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요거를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자, 만약에 이 극소값, 즉 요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지점에서의 함수값이 오가 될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요? 오까지 내려오다가 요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올라가겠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가 b가 될 거고 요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t가, 즉 k죠. k가 오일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볼까요? 그럼 어때요? 얘도 마찬가지로 암산 한번 해볼까요? 함수값은요, 하나, 둘, 세 개니까 함수값은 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좌극한값은요, 살짝 내리면 되는 거니까 하나, 둘, 세 개가 되죠. 마찬가지로 삼 더하기 우극한값은요, 살짝 올리면 되는 거니까 하나, 두 개죠. 교점이 두 개. 그래서 팔입니다. 아쉽게도 탈락이죠, 얘도. 아, 그러면 t가 구에 있을 때는 얘는 딱 봐도 안 되잖아요. 교점이 하나밖에 안 되는데 많아봤자 두 개잖아요. 그래서 구일 때는 안 되는 게 뭐 직관적으로 보이니까 요거는 음, 안 해봐도 알겠죠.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삼일 때도 아까 해봤으니까. 아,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어떻게 생겨야 될까요, 도대체? 이 이차 함수가. 그렇죠. 지금은 오에 접할 때를 해봤는데 마이너스 삼일 때가 정답이 되겠죠. 음. 아, 그래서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즉 극소값이 바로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요 교점이 b가 될 거고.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천천히 해볼게요. 오일 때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개니까 함수값은 사가 될 거고 더하기 그 다음에 좌극한값은 살짝 내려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 그 다음에 우극한값은 살짝 올려주시면 두 개인데 벌써 구를 넘어버렸죠. 그래서 탈락입니다. 그럼 남은 건 뭐예요? 요거죠. 마이너스 삼일 때. 되나 볼까요? 자, t가 마이너스 삼에 있을 때 k가 되겠죠. k가 마이너스 삼에 있을 때 함수값은요, 하나, 둘, 세 개니까 교점의 개수가 세 개니까 함수값은 삼 더하기 살짝 작을 때, 즉 좌극한 값이 되겠죠. 살짝 작을 때는 교점이 하나가 되죠. 그래서 일 더하기 우극한 값은요, 살짝 올려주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정확하게 어때요? 구가 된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죠. 요 경우가 정답이 되네요. 음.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아하, 요 교점에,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도록 하는 그 x값에서의 함수값, 극소값이죠. 극소값이 마이너스 삼이면 되겠구나라는 거죠. 아, 그랬을 때 a와 b의 순서상 a랑 b가 뭐 자연수다라고 했으니까 a와 b의 합의 최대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러면 어, 요 이차 함수를 한번 따로 생각할게요. 그럼 어때요? a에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b에 그 다음에 플러스 구가 되죠. 음. 요 이차 함수에 요거 어때요? 요 지금 꼭지점의 x좌표가 뭐예요? 이와 b의 중점이 되겠죠. 음. 이분의 b 플러스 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x 대신에 요 값을 대입했을 때 걔가 마이너스 삼이 된다. 요거 이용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a에 이분의 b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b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b가 되겠죠. 플러스 구. 얘가 뭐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구를 살짝 넘겨주시면 마이너스 십이가 될 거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요렇게 요렇게 붙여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요 값은 어떻게 돼요? 이분의 b 마이너스 이로 바뀔 거고, 곱하기 얘는요, 얘도 마찬가지로 이분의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얘는 이분의 이비니까 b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음. 아, 그래서 이분의 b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 앞에 a가 곱해져 있었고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요 놈이 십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죠. 아, 여기서 a랑 b가 자연수니까 a랑 b를 그러니까 결정할 수는 없겠죠. 근데 a와 b의 합의 최대값은 우리가 결정할 수가 있겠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일단은 요 값이 어때요? b가 삼, 뭐예요? 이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삼부터 시작하죠. b가 삼일 때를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자, b가 삼이 돼버리면 요 값은 어떻게 돼요? 얘가 삼이니까 삼에서 이 빼면 일, 이분의 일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a, 얘가 십이가 되겠죠. 따라서 a는 뭐가 돼요? 사십팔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b가 이번엔 사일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b가 사면 어떻게 돼요? 요 값은 어, 이분의 사 빼기 이니까 이, 일이 되면서 a가 이가 되겠죠, 이때는. 음. 자, 그러면 어때요? 딱 봐도 지금 b가 커질수록, b가 지금 분자에 있잖아요. 분자에 있으니까 얘가 커질수록 이 a라는 값은 그만큼 나눌 거니까 십이보다는 작아지겠죠. 점점 점점. 이해됩니까? 아, 그래서 이 a와 b의 합의 최대값은 b가 가장 작을 때가 되겠죠. b가 삼일 때, a가 사십팔이니까 더해주시면 뭐예요? 오십일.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